여름 초파리 이것으로 해결하세요. 이 무더운 여름 집안에 초파리가 생겨 스트레스 받으셨죠? 간단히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면 꿀팁이 등장합니다. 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로 초파리 덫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컵 바닥이 이에서 삼 센티미터 잠길 정도로 식초를 부어주세요. 사과식초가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설탕 티스푼 일에서 이 스푼 정도 넣어 잘 녹여줍니다. 달콤한 향이 초파리를 유인해요. 주방세제 두세 방울을 떨어뜨려 주세요. 세제는 액체의 표면 장력을 깨뜨려서 초파리가 빠져들면 다시 날아오르지 못하게 만듭니다. 랩을 덮고 이쑤시개로 구멍 여러 개를 내면 초파리가 들어가기는 쉬운데 나오기는 힘들어요. 마지막으로 과일, 음식물 쓰레기통, 싱크대 주변 등 초파리가 많은 곳에 두세요. 집에 있는 재료로 이렇게 간단히 해결 가능해요. 초파리 때문에 고생한다면 꼭 써보세요.